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제가 요약한 자료들과 제 insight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보탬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캐나다 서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여섯 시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는 오월 십삼 일 저녁 열 시가 되겠습니다. 다시 슬라이드로 넘어와서 이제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요. Crypto markets tense ahead of U S C P I release today. What to expect? 오늘 예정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를 앞두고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뚜렷한 방향성을 잡지 못한 채 긴장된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자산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솔라나 등이 하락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 리플은 소폭의 상승세를 기록하며 차별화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우선 CPI 발표 전 시장 분위기를 보면요. 사월 한때 백오 케이까지 급등했던 비트코인은 전일 밤 십만 천육백 불까지 조정을 받았으며 현재는 백삼 케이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이와 유사한 부진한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엑스알피는 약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며 시장 불확실성 속에서도 탄탄한 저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CPI 발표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걸린 중대한 경제 이벤트고요. 암호화폐와 같은 고위험군 자산군의 향후 흐름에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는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핵심 지표예요. 연준이 금리 정책을 결정하는 데 있어 중요한 기준으로 활용이 됩니다. 연준은 이달 초 기존 금리를 동결하며 다소 매파적인 스탠스를 유지했고, 이에 따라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하는 흐름을 보였었어요. 다만 CPI 수치가 예상보다 낮게 나온다면 다시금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에 무게가 실릴 수 있고요. 이는 암호화폐 시장의 긍정적인 촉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월과 사월에 비교적 완화된 물가 지표는 비트코인의 회복세를 자극했었고요. 기관 투자자의 유입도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바가 있습니다. 반면 오늘 발표되는 수치가 예상치를 상회하는 하 씨피아이로 나타날 경우 이는 연준의 추가 긴축 우려를 자극해 암호화폐를 비롯한 고위험 자산 전반에 매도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시장 전망에 따르면 사월 씨피아이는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사 퍼센트로 예상이 되고요. 다만 전월 대비 상승률은 영 점 삼 퍼센트로 삼월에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에서 반등한 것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사월 발표한 신규 관세 정책의 초기 물가 반영 효과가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일부 트레이더들은 이미 포지션 축소에 나서며 리스크 관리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씨피아이 수치가 예상을 벗어날 경우 시장은 즉각적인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핫 씨피아이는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전반에 하락 압력을 넣을 수 있고요. 반대로 core 씨피아이는 금리 인하 기대를 자극하며 시장 전반에 강한 반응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꾸준히 제가 업데이트 드릴 거고요. 자, 이어서 일봉 차트 짧게만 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가격은 이 불 오십사 센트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십사 시간 변동률은 마이너스 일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금일 고가와 저가를 봤을 때 이 불 육십이 센트, 저가는 이 불 사십삼 센트가 될 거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약 천사백오십구억 유에스디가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거래량을 봤을 때 백칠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제 현재 이동평균선을 분석해 보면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이 불 이십육 센트이고요. 그리고 오십 일 이동평균선은 이 불 십칠 센트, 그리고 백 일 이동평균선은 이 불 삼십 센트고 이백 일 이동평균선은 이 불 십삼 센트입니다. 단기 이십 일 그리고 중기 오십 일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보다 위에 위치해 있고요. 골든크로스 형태가 유지되고 있어 중기적인 상승 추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상승 파동 기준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했을 때 엑스알피는 현재 중요한 조정 구간 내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피보나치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구간에서 이 불 사십칠 센트로 보시면 좋고요. 오십 퍼센트 구간은 이 불 오십사 센트, 이제 현재 가격입니다. 그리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에서는 이 불 육십이 센트 선이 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불 오십사 센트 부근에서의 횡보는 조정의 중심 구간에서 지지를 확인하는 시도를 보이고 있고요. 이 불 육십이 센트 이상 돌파 시 이 차 상승파로 진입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그리고 상대 강도 지수인 알에스아이는 수치로 봤을 때 약 육십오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이는 과매수 정도인 칠십 이상 수준은 아니지만 명확한 상승 모멘텀을 반영하고 있고요. 매수세가 유지되고 있으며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 위에 위치하고 있어 두 선 모두 영축에 위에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히스토그램 역시 상승형으로 전환이 되고 있어요. 이는 엑스알피의 중단기적 강세 흐름이 유지되고 있음을 나타내고요. 상승세 지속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주는 신호입니다. 최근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백사십 퍼센트 이상 급증하여 십 점 칠억 달러 이상을 기록하고 있고, 이는 단기 급증이 실제 수요 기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급 측면에서 강한 매수세가 뒷받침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다시 슬라이드로 돌아와서 제가 다른 업데이트 전달 드릴 건데, 혹시 저희 구독자분들 커피 잘 받으셨나요? 저희 구독자 이만 이벤트는 아직 진행되고 있고요. 혹시 저희 이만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만 구독자분들을 달성하기까지 약 오백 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희가 선결제를 많이 해놨고요. 이렇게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한 분 한 분씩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싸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기존의 포스팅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 혹시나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저희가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과 또 투자에 도움이 되실 만한 자료들, 그리고 최신 업데이트들, 또 투자 전략 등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리고 있고요. 저희는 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분명 입장하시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입니다. 들어오시면 계속해서 투자 관련 차트 분석, 또 진입을 언제 하셔야 하는지, 그리고 어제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분들 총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해 주셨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또 이렇게 브리핑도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분명 입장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이렇게 수익 인증하고 저희가 계속해서 피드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요. 업데이트 받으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실 만한 것들을 실시간으로 활용이 가능하니 커뮤니티에 참여하셔서 또 분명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만 구독자가 코앞인 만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간단한 메모 남기셔서 커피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업데이트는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엑스알피 price surges four percent despite crypto market correction. Here's why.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조정 국면에 접어든 가운데 리플은 오히려 전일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하며 시장을 역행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일 거래량이 백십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이번 랠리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 강세 시그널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최근의 급등세를 바탕으로 시가총액이 약 천오백 달러를 상회하며 스테이블 코인 테더를 제치고 시장 삼 위를 재탈환했습니다. 특히 지난 일주일간 십칠 퍼센트의 누적 상승률을 기록하여 주요 알트코인 가운데 가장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이 불 사십칠 센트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이러한 상승세는 단순한 매수세의 유입을 넘어서 파생상품 시장의 급격한 오픈이자 이제 open interest 추세 전환 기대감까지도 반영하고 있습니다. on-chain 지표를 보면요. Santiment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네트워크의 활성 사용자 수가 사상 처음으로 육백오십만 명을 돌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리플 생태계의 유저 기반 확장이 현실화되고 있으며 기관 및 개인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유입이 진행 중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크게는 세 가지 요인인데요. 첫 번째는 legislative support입니다. 입법 호재인데요. 미주리주 하원에서 발의된 Bill 오백구십사, 이 법안은 비트코인 및 엑스알피를 포함한 모든 자본 이득에 대해 전액 소득세 공제를 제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는 미국 내 첫 사례로 디지털 자산에 대한 제도적 수용 확대의 상징적 사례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growing adoption, 사용자 기반 성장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 엑스알피 보유자 수는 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장기 투자자 중심의 강한 신뢰를 나타내고요. 시장 내 엑스알피의 포지셔닝 강화를 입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mainstream이에요. 실사용 확대인데요. 여행 예약 플랫폼인 트래블러 닷컴에서 엑스알피 결제가 정식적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이는 리플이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 실사용 가능한 디지털 결제 수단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마지막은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인 Dark Defender의 엑스알피 기술적 상승 흐름에 대한 분석인데요. Dark Defender는 지금 현재 엑스알피가 세 번째 파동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이제 third wave에 진입했다고 하는데 일 차 목표가를 보면 삼 불 삼십삼 센트를 잡았어요. 그리고 이 차 목표가로는 오 불 팔십오 센트를 잡았습니다. 장기 목표가를 봤을 때 두 자릿수 이상으로 간다고 하는데 그가 보기에는 이제 구조적 상승이거든요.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강한 추세의 시작일 수 있다고 강조를 했고요. 향후 몇 개월 내에 급등 가능성을 점치고 있어요. 또 이와 관련된 차트 insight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으로 제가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꼭 확인하시고요. 오늘 영상 짧게만 요약하자면요. 엑스알피는 현재 글로벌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드물게 기술적 강세와 펀더멘털 모멘텀이 동반된 알트코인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시장 전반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강한 상대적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또 이는 다음 주요 저항 구간인 삼 달러대를 향한 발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의 금리 정책, 씨피아이 데이터, 입법 흐름 등 매크로 환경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경우 엑스알피는 올해 중반 이후 본격적인 대세 상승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요약한 자료들과 제 insight들을 담아봤습니다. 제 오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자 insight에 도움이 되셔서 그리고 보탬이 되셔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사이클이 다시 온 만큼 좋은 투자 성공을 거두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이만 구독자가 오백 분도 남겨두지 않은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요. 저희 영상 아래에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소통방도 참여하시고요. 참여하시면 이렇게 우측에 보신 것처럼 또 제가 앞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가 계속해서 최신 코인 소식, 또 차트 insight, 또 여러 가지 투자 전략에 도움이 되실 만한 insight들을 계속해서 드릴 거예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또 저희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영상 아래 댓글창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또 간단한 메모로 커피, 또 혹은 스타벅스, 또 혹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메모 남겨주시면 저희가 입장 도와드리면서 스타벅스 커피도 쏴드릴 테니까요. 커피 한 잔씩 하시면서 같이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